안녕하세요. 최성현입니다. 오늘은 정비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 차량에 어, 엔진오일 교환 시기가 된 차량이 붉은색으로 표기된 차량이 육사오칠이 있습니다. 이 차량의 엔진오일을 교환, 교환하시게 되면은 정비 현황에서 입력 버튼을 누르시고 차량 검색 육사오칠의 정비 입력을 클릭합니다. 엔진오일 버튼을 클릭합니다. 만 킬로미터의 엔진오일을 교환했다. 어, 기록하신 다음에 저장 후 닫기를 클릭합니다. 육사오칠 엔진오일 교환 주기가, 교환 날짜가, 교환 날짜가 오늘부터 두 달 후에 표기되는 걸 확인할 수 있으며 붉은색이 사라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일사오삼이라는 차량이 검사 예정일이 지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십이월 십사일 날 검사 예정일인데 검사 예정일이 지났군요. 붉은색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. 이 차량을 어, 자동차 검사를 입력해 보겠습니다. 어, 일사오삼 차량을 검색합니다. 일사오삼 차량을 선택 후 정비 입력을 클릭합니다. 자동차 검사를 클릭합니다. 자동차 검사 키로수를 클릭합니다. 저장 후 닫기를 누릅니다. 일사오삼 차량이 다음 년 십이월 십삼일로 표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색깔도 다 바뀌었지요. 만료일은 음, 여기에 별도로 수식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. 정비, 정비 이력 또한 검색을 하실 수가 있으며 그 차량의 과거의 정비 이력을 검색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상으로 정비 입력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